내 생각은 죽일 것 같아.
뭐가?
음, 꼬아도
아니야, 하나와.
일단
밥 먹을 때는 괴물놀이 하는 거 아니다.
그만 될 거야.
한 입 먹어 빨리.
음,
맛이 어때?
너무 맛이 없어.
밥 한 번 먹고 김 한 번 먹고야. 밥 안 먹었어. 지금 국물만 먹었어. 엄마가 다 봤어. 밥을 떠서 먹어.
한 입만 먹어. 맛있는 부위 센터. 어금니 이렇게 먹어야 돼, 앞니 나가.
아.
맛이 없어?
<laughs> 김이랑 먹으면 맛있어?
이것도 홍삼도,
그러니까 바탕이 잘 먹어야지.
홍삼도
그래, 너도 밥 빨리 먹어.
밥 잘 먹고 김치도 잘 먹고
뿌리로 만든 홍삼 있고.
한 사람씩 얘기해.
칙칙해. 따뜻해가지고 우리 아빠가 다 먹는데 선물 주세요.
네, 김 먹으면 좀 낫니?
네. 내 김 먹어 먹어. 그게 내 건데.
밥 빨리 먹어, 그러니까.
히, 나 뱉어.
못 뱉어.
뱉어.
가져간다.
그냥 주주가 없어. 그냥 주주가 없고 게임해서 줄 거야.
응. 어?
게임해서 줄 거야.
게임에서 줄 거야?
응.
I am ground 동물 이름 대기.
살려줄게.
나는 타조.
나는 음 나는 토끼. 반쪽 반반.
나는 호랑이.
아빠는 호랑이 아니잖아. 아빠는 난 당당히.
나는 다람쥐. 당나귀? 어려운 걸 했는데.
나는 얼룩말.
나는 기니피그.
나는 해치말.
우리가 다 먹자.
그래서 엄마 아까 무조건데?
왜?
가율이가 먹어.
예! 가리가 밥 먹습니다.
가율아, 너 이제 여섯 살 된대.
언니야, 이제 여섯 살이면.
진짜 언니다, 언니야. 여섯 살이면.
여섯 살, 나는 나.
너 옛날 같으면 일곱 살이야.
이것도 아니지.
그치?
그치, 빠른 생이니까.
너 옛날 같으면 일곱 살이야. 두 살 빨라야 돼, 이 언니야, 지금.
좋겠다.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고 새로운 선생님도 만나고 너무 좋겠다.
마이로 만나고, 마이, 아니
누구? 어?
마이, 마인, 나이 높다.
오빠.
마이린?
응.
마이린 만나고 싶어?
응.
마이린 좋아해? 마이린 왜 좋은데?
응, 엄마 슬라임에 많이 귀하니까.
어. <laughs> 슬라임이 많아서 좋은 거야. <laughs> 멋있고 이런 게 아니고 슬라임이 많아서. 가율이 기준으로 지금 마이린 재벌인 거야.
아, 슬라임 많이 갖고 있었어?
어.
인가, 아!
아, 안 먹어.
그러면 이거는 가율이가 안 먹으면 아빠가 먹을까요? 엄마가 먹을까요?
아빠, 아빠가 먹어.
그럼 그게 통할 거라고 생각해?
그게 통하는 애라고 생각해?
엄마야, 누야, 응. 아빠야, 안 누야, 응. 아빠, 안 울고야, 응, 응. 공유 다 빠졌어요.
야!
엄마, 나 티비만 해야죠.
싫은데?
네?
만화 그만 봐.
난 엄마 누야?
응, 엄마랑 놀자.
싫어. 편지 주세요. 편지, 편지 주세요. 아빠 내 김인데?
너 사탕 먹잖아.
내 건데, 됐어.
사탕 내놔. 사탕 내놔, 아빠도. 아빠랑 나눠 먹어.
아니, 아니, 아니!
나눠 먹어.
싫어! 엄마, 아빠가 만나 흘러달래.
어? 아빠가?
어.
너가 보고 싶은 거 아니야?
내가 보고 싶었지. 빨리 흘려줘. 얼른. 안녕, 너희들 왔구나. 오늘은 크리스마스. 깎아줘요.
까까 아니, 엄마 언제 준다 그랬어?
밤에 밥 먹고.
내일.
밥 먹고.
내일.
밥 먹어! 열이 아니고 밥 먹고. 회사 가면 준다고 했어요. 할머니 오면 준다고 했어요.
빨리!
네, 어머니! 가지고 놀겠습니다. 언니!
아! 이거 엄마한테 던지면 돼, 안 돼?
근데 엄마 화났어? 화났어? 응?
그래.
왜? 왜?
가율이가 엄마한테 장난감 던졌잖아.
누구 생각함? 이거? 이거?
어.
할아버지가 준 거?
그래.
미안해. 앞에 안 할게. 앞으로도 내 말 다 들을 거야?
네 말 잘 들을 거냐고?
어.
네가 내 말을 잘 들어야지.
엄마가 내 말 다 들어야지. 들어야지 또 들라니까.
슬라임 시켜달라고?
어. 어.
가율이가 엄마 말을 너무 안 들어서 안 되겠어.
엄마 나 말 들을 거야. 엄마, 슬라임 내가 엄마 줘야 돼?
뭐?
내가 엄마, 음, 커피, 아니, 어, 엄마 뭐지? 음, 우와도다. 하나 줘야 돼?
응. 말 잘 들을 거야?
어, 어, 나 어떻게 할게.
약속할 수 있어?
엄마, 클리한 느낌이 아니고, 엄마, 나 손가락 어떡해.
응. 응.
오, 느낌. 엄마, 음, 어, 하얀색 토핑이랑 슬라임, 어, 세 개를 같아.
응. 어떤 느낌이야? 응. 응.
엄마도 처음 가자. 응.
좀 걷어, 엄마도?
엄마도 안 닦으면 한 바퀴 하고 와봐.
엄마가 해봐?
응. 안 닦았지? 엄마, 이때 줘?
응.
밑에.
어?
밑에.
오늘부터 오늘 슬라임은 무엇있어요?
음. 예쁘다 근데 가율아, 그치?
어, 밑에 여기다. 오, 슉. 오늘 슬라임은 쿼드 슬라임이었습니다. 엄마, 나 구해줘. 야! 엄마, 이제 이거, 이거, 이거 그만하고 올 거야.
뭐야?
엄마, 미안했어.
왜? 뭐가?
내가 슬라임 얘기했어.
슬라임 얘기 너무 많이 했지?
응,
적당히 해.
알겠어.
시계는 아침부터.
뚝딱.
시계는 아침부터. 아! 엄마, 야, 엄마 때리면 안 되지.
<laughs> 엄마 너무 멋진데. 아이고, 아빠가 밤에, 밤에 안 오고, 어, 이따가 와.
어, 어. 이따가 온다고?
어.
가율이 잠들면 올 건데?
아니네? 아니?
맞거든?
아니지?
아!
음.
아, 들어! 뭐 하는 거야? 밥도 먹어야지.
밥?
엄마가 좀 도와줄게. 가시가 있으니까.
많이 도와줘?
많이 도와줘?
응.
알았어.
조금만 도와주면 안 돼?
응? 옳지.
옳지 봐.
응?
옳지 봐.
오이시?
응. 옳지 봐. 옳지 가유야. 너는 밥 잘 먹은다 가유야.
옳지, 가율아. 넌 밥 잘 먹는다, 가율아.
응.
엄마가 최고야?
응.
할머니는?
할머니 최고지. 엄마도 최고고 아빠도 최고고.
<laughs> 그러면 가율이도 최고네.
뭘? 이상가지고.
잘 거야?
어.
졸려?
응. 이불이 뜯어 뺏어야겠다. 주 늦었어. 주줬어.
잘 자.
응?
잘 자.
응, 네.
즐거웠어.
어?
즐거웠어.
어.
그만 긁어.
너무 간지러워.
상처나.